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서른둘입니다. 장사는 사 년차.
이게 뭐예요?
어제 저희 피곤해가지고 비타민? 포션. 체력 포션.
원래 그럼 사장님 테이블 네 개로 시작하신 거예요, 원래는?
네, 테이블 네 개.
여기만 이렇게 네 개? 그럼 월세는 얼마예요, 여기 네 개짜리?
여기가 저희가 백오십.
백오십만, 월세 백오십만 원 테이블 네 개로 시작하신 거예요?
테이블 네 개 미친 거죠.
아...
또라이인 거, 또라이. 너무 몰랐어요, 그때.
여기 장사 잘 돼서 여기를 늘리신 거잖아요.
네.
여기가 좀 이렇게 자리가 좀 좋은 편인가요?
제일 안 좋은 편이죠, 주방에서.
여기 직원이세요?
네.
나중에 이거 배워서 장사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네, 창업하고
저희 사장님이랑 같이 일하면서 느끼는 게 맞나요?
잘 모르겠.
다 이게 용도가 다 구별되어 있는 칼이에요?
네, 요 연어 잡는 칼, 또 야채.
칼을 매일매일 가세요?
저희 그래도 매일 한 번씩 닫기 전에 갈아놓는 것 같아요.
창업하시기 전에 요리 어디서 배우셨어요?
요리는 유튜브로 <laughs> 배워가지고요.
요리 유튜브로 배웠다고요?
네.
연어 잡는 거를?
네. 근데 사실 유튜브를 안 봤으면 시작 못했을 것 같은 게 그때 돈이 너무 없어서 그때 뭐 교육 받으려고 하니까 한 백오십만 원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백오십만 원치 연어 시켜가지고 여기서 한 이 주 동안 한 열여덟 마리인가? 담으면서 했던 것 같아요.
주방 들어가서 배우고 나서 했을 수도 있잖아요.
네. 아, 사실 그렇게 베스트인데 너무 하고 싶은 마음이 컸었고 사실.
아, 빨리 하고 싶은 마음이.
네.
이거, 이거 근데 연어가 이거 통이네 이거?
네. 아, 이건 당연하죠.
근데 이거 잡는 걸 유튜브로 배우신 거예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거 유튜브 보고 연습하실 때 몇 마리 잡으신 거예요?
네. 백오십만 원어치.
유튜브 보고 잡아보고 오픈하신 거예요?
네. 네.
처음에 유튜브를 배우시다가 한계를 느끼셨잖아요.
네. 아, 저는 반대로 더 잘하는 줄 알았어요.
예, 예.
<laughs> 유튜브 보고 했다고. 저도 망할 뻔했거든요. 그때 제가 하루에 칠천 원 팔았어요.
칠천 원 팔면은 어, 어떤, 어떤 기분이시죠?
네. 근데 직원 세 명. 손님한테도 화나고 나한테도 화나고 막 팀원들한테도 화나고 막 짜증 엄청 많이 했어요. 너네들이 저럼 잘해야지 막 이런 소리 많이 했었는데 사실 나만 잘하면 되더라고요. 그때 그거 몰랐지.
유튜브로 배운 게 많이 좋았나요? 효과가 있었나요?
사실 시작하기에는 더할 나위 없는 것 같아요.
이것도 유튜브 보고 배우셨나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연어집이 있는데 형님한테 형이 저 연어 좀 가르쳐주세요 이랬는데 딱 그런 거예요. 내가 너 뭐 보고? 그래서 그분 거 연어 먹어보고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조금씩 레시피를 엄청 수정해보는 것 같아요.
그분이랑 친하신 분이었어요?
어, 예, 친해요. 예, 그 요리사분이셨고,
좀 근데 좀 섭섭하지 않나요 그러면?
아, 섭섭했다기보다 제가 아, 내가 너무 예의가 없었구나라는 생각했던 게 그분은 그거 하려고 정말 많이 노력했는데 아, 나는 그냥 쫄래쫄래 좀 친하다는 이유로 그렇게 했구나라고 좀 반성을 좀 많이 했어요.
예. 예. 아까 메뉴 보니까 라면 같은 것도 있던데 그것도 유튜브 보고 만드셨나요? <laughs> 아, 상상.
그냥 그건 상상으로 한 것 같아요. 많이 먹어보고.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는 기름 정제기.
기름 교체하는 주기가 좀
뭐 주기도 그런데 확실히 깨끗해요. 훨씬 좋아요. 이건 무조건 써야 돼요.
무조건 써야 돼요?
네, 이거는 뭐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저 처음 봤어요, 근데 이거 없어요, 그냥.
그럼 다른 데 어떻게 써요?
아, 여기 좀 처음 보는 게 많아요. 여기 이런 냉장고도 처음 보고. 근데 이거 냉장고가 좀 좋은, 좋은 냉장고 아니에요? 이런, 이런 거는?
근데 이런 걸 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런 거 있으면 열어서 딱 꺼내서 넣으면 끝! 그리고
아, 아니, 돈이 없으셨다면서요?
아, 이건 이제 일 년씩 모아가지고 하나씩 장만한 거예요.
예. 버는 돈을 계속 투자한 거예요?
전 백 퍼센트 투자했죠, 사실. 안녕하세요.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네. 저희 원래는 여섯 시 오픈인데 최대한 빨리 해드릴게요.
오픈 전에 손님 들어오면 어떤 기분인가요?
좋죠. 전 좋죠. 팀원들은 싫고.
이게 뭔데? 단골 손님 뭐 그거예요?
아, 오시면 저희 쿠폰 성함 말씀해 주시면 김씨 그럼 막 이걸 막 찾나요.
네. 아, 이게, 이게 성이에요?
네, 성. 졸라 귀찮게 보이죠? 손님들이 되게 좋아해.
근데 이거 찾는데 <laughs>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사는데 시간 걸리잖아요. 사실 손님들 여기 와글와글하면 더 좋죠.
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laughs> 대박.
왜요?
대, 대, 대기석. 여기 대기석.
아, 여기, 여기 대기석이에요?
예, 여기 대기석이에요. 담배는 앞에 피시고.
이, 이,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 이제 삼 일 차예요. 민망한데?
술 진짜 안 먹은 거지?
안 먹었어요.
와사비를 엄청 많이 주시네요?
와사비가 맛있어가지고 저희. 두툼 라지요.
여섯 시 되면은 향초 꽂아가지고 불 붙여주고, 네, 이거는 그냥 장식용이에요.
이건 안 쳐도 돼요.
사, 사장님 어디 가셨어요? 사장님 원래 저렇게 자주 없어지나요?
어, 네, 좀 그러시는 것 같아요.
연어장 덮밥.
연어장이요? 밥 지금 새로 하시, 해가지고 십오 분만 기다려주라고 말 좀 해주세요.
지금 주문하셨는데 십오 분 기다리셔야 돼요?
네, 기다려야 돼요. 지금 밥을 안 눌러놔가지고.
직원분이 실수했나요? 왜 밥을 안 눌러 놓으셨나요? <laughs> 네.
누른 줄 알았는데 안 눌려 있더라고요.
어, 기다리시는 누나 드시고 계시라고 칠 번. 어, 어디? 김 떨어지는 거 찍고 쌀 안 된 거 찍고 손님 없어지는 거 아닌가 몰라.
초밥이에요?
네.
초, 초밥 지는 거 있잖아요.
네.
처음에 유튜브 보고 배우신 거예요?
아, 네.
<clears throat> 사장님이 유튜브 보고 음식을 배우시잖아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초밥을 이렇게 장갑 끼고 지는 이유가 있나요?
아, 저는 좀 이게 하면은 안 달라붙고 이게 제일 위생적인 것 같아요. 초밥 나갈게요.
배고파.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인스타요?
인스타 하세요?
<laughs> 네, 인스타 많이 해요.
사 년 되셨잖아요, 사 년.
네네.
얼마 모으셨어요?
어, 모은 건 없어요, 저. 더 다 가게에 투자해가지고 가게 확장하고.
사실 근데 일이 좀 널널하네요. 널널한 편이네요.
네, 일이 힘들어야 돼요?
아, 이거 혼자 하셔도 될 것 같은데.
혼자 해야 돼요.
근데 왜 굳이 직원 쓰는 이유가 있나요?
근데 손님들이 좀 제 컨디션에 드시려면 혼자 할 수 있는 거랑 둘이서 최상의 컨디션 음식 내는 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사장님 또 어디 갔어요?
또 나가신 것 같습니다.
사장님 또 어디 갔다 오셨어요?
아, 한 바퀴 돌다 왔어. 동네 한 바퀴 도는데 다른 데 손님 있으시니까. 원래 일요일에 안 되긴 해도 역대급인 것 같은데? 한 달에 한두, 하루 이틀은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 되게 오랜만이에요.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자리가 잠깐만 앉아 계시면은 치워드리고 안내해드릴게요. 오늘 단골들 많이 오시네. 안녕하세요.
웨이팅도 있고. 사장님 여기 단골이 좀 많잖아요.
그쵸.
그 이유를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장이 잘생겨서? 진짠데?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방금.
네, 두툼 수고하나요?
네, 어떤 이벤트 하실 거예요?
제가 십일월 결혼하니까 손님, 단골 손님 많이 오셔가지고 청초잔 나눠드리고 하나씩 안주 주려고요.
예. 손님한테 청첩장을 준다고요?
네, 덕분에 결혼하게 돼서 감사하다고.
나중에 이런 술집 차리실 거예요?
아니요.
나중에 어떤 거 창업하실 거예요?
여기 이런 데는 안 차릴 것 같아요.
왜요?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아요.
하고 싶지 않은데 왜 여기서 일을 배우는 거예요 지금?
아, 그래도 경력 쌓는 데는 뭐 도움이 되- 되니까 뭐 하는 거죠. 집도 가깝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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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이제 그러려니 하잖아요. 이제 같이 호응만 좀 해. 안녕하세요. 술 잘 한 번만 채워주세요. 제가 그걸 건배 한번 할게요. 잔 한번 채워주시면 네. 제가 건배사 한번 할게요. 너무 시끄럽다고 화내지 마시고 잔만 한번 채워주세요. 제가 십일월 십육일 또 결혼도 합니다.
오!
와, 대박!
오!
대박! 덕분에 제가 좋은 자리 잘 나가게 돼서 오늘 감사하다고 건배 한번 할 거고요. 뭐뭐를 하면은 위하여 해주시면 돼요.
네.
위하여! 감사합니다. 제가 안주 하나 준비했으니까 안주 하나씩 드세요.
네, 갑니다. 네. 청첩장인데 오늘 기념이라 드릴게요. 그냥 보고 계세요. 아, 이 청년 돈 많이 벌어 결혼하는구나.
그때 그 아가씨예요?
맞아요.
아, 다행이다, 안 바뀌어서.
한번 잘 알고 계세요.
아.
아, 고맙습니다.
아, 이거 안 한다고 그러는데.
와, 고맙습니다. 정말 덕분에 장가 갑니다.
이 집에 오시는 이유가 있나요?
어, 아, 사장님이 뭐 올 때마다 되게 반갑게 잘 맞아주시고 막 에너지가 너무 좋으세요.
네. 네.
되게 즐거워요, 여기 오면은.
아, 사장님, 이거 좀 안 창피한가요?
예.
눈 감고 하는 거죠. 보셨죠? 아까 손님들 표정. 이분들은 이제 딴 데 못 가시는 거예요.
방금 사장님 이벤트 했잖아요.
네.
좀 안 창피하신가요?
네.
방금 그 이벤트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당황스러워요.
손님들 이벤트기도 하지만 사실 팀원들도 추억을 쌓을 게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고생하긴 하지만
직원들 보고 팀원이라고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어, 저희 팀이잖아요.
네, 근데 이런 거 좀 싫어하는 손님도 있지 않을까요?
싫어하신 분도 없던데 생각보다. 안 오시는 분이 있어도.
아, 생각, 아, 생각...
<laughs>
<laughs> 오늘 어떠셨어요?
아, 오늘 힘드네요.
오늘 일 끝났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정말 재밌었어요.
네?
<laughs>
네?